안녕하세요. 장벽을 깬 홍석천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아는 홍석천. 두 번째, 홍석천의 커밍아웃. 세 번째, 바뀐 인식. 네 번째, 더 바뀌어야 할 미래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아는 홍석천으로는 홍석천은 대한민국의 배우, 방송인, 요식업 사업가입니다. 대한민국 연예인 중 최초로 커밍아웃한 동성애자로 대한민국에서의 동성애에 대한 인식을 바꾸는데 앞장섰던 걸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홍석천 씨가 또 매운 치즈 라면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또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홍석천의 커밍아웃. 대한민국 최초 자신이 동성애자라는 탤런트 홍석천 씨의 커밍아웃은 한국 사회에 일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유명인 중 최초로 한 고백이었기 때문이고, 또 동성애는 영화와 드라마, 만화 등에 등장하며 대중의 시선을 바꿔놓았습니다. 바뀐 인식으로는 홍석천 씨의 커밍아웃 전에는 우리나라에서의 동성애의 인식은 매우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홍석천 씨의 커밍아웃으로 인해 조금씩 바뀌게 되었고, 또 퀴어 퍼레이드, 또 퀴어 문화 축제 같은 이런 대표적인 예들이 생겨나면서 동성애에 대한 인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더 나아져야 할 미래로는 호모포비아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동성애 혹은 동성애자에 대한 무조건적인 혐오와 그로 인한 차별을 일컫는 말로 동성애 혐오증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이러한 인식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퀴어 퍼레이드를 극대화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퀴어 문화 축제는 대한민국에서 열리는 프라이드 퍼레이드 형식의 소수자 축제입니다. 호모포비아 같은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 퀴어 퍼레이드를 극대화하여 부정적 인식에서 벗어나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할 수 있는 미래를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